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5월 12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제가 긍정확언을 시작하기 전에 나는 어떻게 삶의 해답을 찾는가를 계속 보겠습니다. 지금 204페이지까지 왔고요. 되게 이만큼 읽었고 이만큼 남았습니다. 너무 한 글자 한 글자, 한 문장 한 문장이 너무 아깝습니다. 왜냐면 아껴서 읽고 싶고 아껴서 너무나도 한 문장이 주옥 같아서 책을 어느 정도 읽기 시작한 사자 단계에서는 독서 모임에 나가기를 권한다. 어제 독서 모임 얘기했습니다. 영철, 그 코미디언 영철 있습니다. 김영철과 내가 느낀 그 쾌락의 경험도 할 수 있고 그 경험은 더 넓은 경험을 위해 밑바탕이 되어주기도 한다. <clears throat> 내가 얻은 깨달음을 나누고 토론하고 다시 생각하는 기회를 가질 수 있다. 자는 왜 내가 힘들게 읽어서 얻는 아이디어를 다른 사람과 나누느냐고 할 수 있다. 여러분, 독서 모임에 나가서 나의 생각을 얘기하죠. 나의 인사이트를 얘기하면 왜 내가 힘들게 읽어서 얻는 아이디어를 다른 사람에게와 나눠야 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아주 이건 사자 단계에선 당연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건 당연합니다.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 내가 성장하기 위해서 나눔이 답이다. 나누어지면 더 많이 채워진다. 그래서 존 러스킨이 참깨와 백합 그리고 독서에 관해서 교육의 목적은 관대해지는 것이라고 말한 것이다. 여러분이 이렇게 글을 읽고 이것을 또 누구한테 좋은 얘기를 이야기해 주잖아요. 그러면 내가 더 충만해집니다. 그 내용을 하면서 또 다른 감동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혼자 고립되어 읽으면 섣부른 해석으로 잘못된 길을 갈 수도 있고 아집과 교만이 자라날 수도 있다. 그러니 홀로 떨어져 하지 마라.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혼자 있는 걸 싫어하고 무서워하는 것이다. 자꾸 핸드폰 속으로 들어가지 말고 사람 속으로 들어오라. 여러분, 너무나도 자꾸 핸드폰 속으로 들어가지 말고 사람 속으로 들어오라. 여러분, 이렇게 여러 사람들과 함께 나의 인사이트, 이 한 문장을 읽고 그것에 대해서 토론하고 내 생각이 어떤 것인지를 알려주고 또 그 사람의 인사이트를 또 듣고 경청하고 이럴 때 여러분, 이 둘이 영철과 고명환 작가님은 아주, 김영철님과 고명환 작가님은 아주 돈독한 이 한 문장으로 가지고 이 독서 하나 가지고 되게 친해졌다고 합니다. 어제 읽었죠.
이렇게 저는 지금 독서 모임 하고 있습니다. 고명환 아카데미 1기 분들과 독서 모임을 하는데 저는 다른 분들의 인사이트를 보고 계속 배울 점이 너무 많아서 너무나도 귀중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그 모임에서도 그 다른 사람, 저도 물론 그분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지 계속 고민해 보고 있지만 저는 얻는 게 더 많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만약에 책을 읽었다 그러면 독서 모임에 참가해서 나의 인사이트, 그 다음에 내 생각을 말할 때 또 나도 더 그 말하면서 더 그게 생각이 나고 다른 생각도 떠오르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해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한번 도전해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첫 번째, 나는 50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1,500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팔굽혀펴기 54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네보시 자격증, 웰 AP 자격증, SAP 자격증을 취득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켜줬다. 다섯 번째, 고명환 아카데미 1기 전설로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따릉이 만물상, 밥더빌더 밥아저씨의 사장이 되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물건들을 수리해 주었을 때 그들의 물건, 그들이 윤택한 삶을 살게 해줬고 또 저를 그건 보고 저도 행복해졌습니다. 근데 행복에서 끝난 게 아니라 돈까지 벌렸는데 그 돈의 절반은 또 독거노인과 고아원의 시설을 수리하는데 고쳐주는데 사용했습니다. 그랬더니 더 행복해졌고 그들이 행복해졌고 저도 더 행복해졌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선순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고아원에 계신 분들이 또 이렇게 기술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저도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지식을 다 전달해서 이 사회에서 이렇게 행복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업무를 전파해서 더 행복해졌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즐거운 한 주 시작하십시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